저는 워싱턴 수도에서 왔습니다. 버지니아에 있는 조그만 맥클레인 한 장로교에서 시무하고 있는 서준택 장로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선교 재정 조성 방안과 평신도 선교 활성화라고 하는 거대한 제목을 가지고 10분 동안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처음에는 15분 동안 얘기할 수 있다고 하는 시간 배당을 받았지만은 와서 보니까 10분밖에 허락이 되지 않습니다. 현대 그리스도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계획의 하나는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온 세계 온 민족에게 전파하는 선교 운동이라고 하겠습니다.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께서 평신도 여러분께서 명하신 이 세계 선교 사역을 위하여 지역교회의 핵심체가 되는 평신도로서 어떻게 이 선교 재정훈련 헌금을 할 수 있느냐 하는 그 조성 방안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보겠습니다. 특별히 선교 재정 후원 헌금을 위해서 북미주에 있는 여러 미국 교회에서 그동안 많이 알려지고 또 사용하고 있는 믿음 약속 선교 헌금이라고 하는 운동이 있는 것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보겠습니다. 이 미국 교회에서는 Faith Promise라든가 또 Giving Through Faith Promise라고 하는 이런 것을 통해서 여러분께서 잘 아시는 캐나다에 같은 데 보게 되면은 People's Church라고 하고 있는데요. 여기에서도 이것을 이제 그 선교 기금을 갖다가 모이는 데 대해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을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지금 아침 저녁으로 얘기하고 있는 이 선교의 사명을 갖다가 성경적으로 성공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기 위해서는 그 안에 여러 가지 많은 그 소요가 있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. 먼저 우리가 기도가 절실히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선교사가 필요하며 선교사 훈련과 교육, 선교를 위한 여러 가지 출판물이 우리가 필요하겠죠. 그 다음에 선교를 위한 성도들의 끊임없는 참여의식 등 여러 가지 중요한 요소들이 많이 있지만은 이 중요한 요소 가운데서 더욱 중요한 요소의 하나는 저는 재정적 후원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떠한 훌륭한 선교 전략을 세웠다고 하더라도 이 선교 전략을 후원할 수 있는 재정적 힘이 없다고 한다면은 이 선교는 결코 성공적으로 성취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
선교의 가장 먼저 중요한 요소는 기도라고 하였습니다. 이 불타는 열정적 기도의 힘으로 마치 기계를 돌려 움직일 수 있는 힘이 될 이 재정적 힘을 우리는 어떠한 방법으로 충당할 수 있으며 이 세계 선교를 성공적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겠느냐 하는 것이 저희들이 아마 중요한 문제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우리가 전쟁을 한다고 본다면은요, 이제 세상적으로 봐서 여기에 네 가지의 중요한 부대가 있어야 합니다. 전투 부대가 있어야 되겠고, 작전 부대가 있어야 되겠고, 정보 부대가 있어야 되고, 수송 부대가 있어야 되는데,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기도라고 하는 것이 이 전체를 위해서 움직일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간절한 호소를 갖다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또 여기에 우리의 간절한 이 믿음이 우리 특별히 평신들 가운데 있어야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이 재정인데, 우리가 군대에서 보게 되면은 수송부대가 뒤에서 모든 필요한 것을 수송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와 마찬가지로 이 선교의 사역에 있어서 우리 지역교회와 평신도 여러분이 이 기도하는 가운데서 우리의 믿음 가운데서 이러한 모든 재정적 후원을 갖다가 할 수가 없다면은 우리가 선교를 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믿음 약속 선교 기금이라고 하는 뜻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는 것을 오늘 여러분들과 잠깐 생각하시고 이것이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. 이 믿음 약속 선교헌금 운동은 우리 평신도들 안에서 전개되어야 할 중요한 운동이라고 합니다. 먼저 각 평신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세계 선교는 우리 평신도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지상명령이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우리 각 개인의 믿음을 통해서 재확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이 믿음의 확신 가운데서 우리 마음속 깊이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 이 선교 헌금을 약속할 수 있는 한 약속 또는 계약, 하나의 이제 contract을 갖다가 여기서 말하는 것인데, 우리가 마치 어떠한 사업체를 개혁할 때에 맺어지는 계약과 마찬가지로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나 사이에 나의 간절한 믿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이 계약은 결코 변함이 없는 끝까지 서로 신뢰할 수 있는 건전한 계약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 재정후원 약속은 하나님의 적극 도움이 없이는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. 만약 우리 생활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할 때에 우리가 과연 우리의 힘을 믿고 우리가 약속한 선교 헌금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것을 여러분 가슴속에 한번 호소해 보세요. 그러나 우리는 믿음 안에서 이 선교 헌금을 처음부터 하나님의 허락 밑에서 이루어지는 믿음 약속 선교 헌금이었다고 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반드시 성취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것을 우리는 믿고 의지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이 믿음 약속 선교헌금은 모든 만물의 원천이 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힘과 지혜를 의지하고 이루어져야 합니다. 이 믿음 약속 선교헌금을 하나님과 계약할 때에 우리는 일정한 시일 내에, 예를 들어서 1년간 동안 말이죠. 또 일정한 헌금을 갖다가 할 것을 분명하게 우리가 해야 됩니다. 이건 뭐 우리가 우물쭈물 해서는 안 됩니다. 이게 하나님하고 나하고 약속하는 건데. 그래서 내가 금년 1년 동안에는 2,400불을 하겠습니다. 200불씩 꼭 이 선교헌금을 위해서 바치겠습니다 하는 그 계약을 우리가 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. 여러분, 교회 예산을 갖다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제가 이제 크게 한 네 가지로 생각을 하는데, 선교하는 교회를 본다면은 우선 교육자에 대한 사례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또 여기에 이제 우리가 선교에 대한 선교 예산이 있어야 되겠고, 또 기성교회는 모두 다 이제 교회 건물이 있기 때문에 교회 건물에 대한 운영 경비가 있어야 되겠고, 일반 목회 경비가 있어야 되겠습니다. 그렇다면 이 예산에서 우리가 어떠한 퍼센테이지로 예산을 짤 수 있겠느냐? 가장 아이디어한 것은 한 30%까지 말이죠. 그래서 목회자 예산을 한 30%, 선교헌금을 한 30%, 건물 운영을 갖다가 한 20%, 일반 목회 운영을 갖다가 한 20%에서 100%의 우리가 예산을 짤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 아침 이동희 목사님 교회에서 하시는 이 60%의 예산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때에 전문가의 생각으로서는 참 60%의 성금 예산을 한다고 하는 것은 이건 뭐 도저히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. 다시 말하자면은 이와 같은 60%의 선교 예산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그 교회는 이외에 다른 것을 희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목사님께서 분명히 말씀한 것이 크리스마스 때에 어린아이들에게 선물을 줄 수 없고 우리가 그저 불편하게 살아보자 하는 이와 같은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는데, 그래서 특별히 목사님께서 모든 사역을 갖다가 하시는 그런 느낌을 제가 받았습니다. 그러니까 그 교회에서는 목사 사례의 예산이 좀 이렇게 줄어들 수가 있겠죠. 또 깡통으로 만드는 교회가 있기 때문에 건물에 대한 그 이제 운영 경비가 적어지게 되겠죠. 그래서 저 나름대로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목회 사례를 한 20% 할 수 있다든가 이보다 아마 더 적어줄 수도 있겠죠. 그게 선거 헌금이 한 60%, 건물 운영비가 한 10% 말이죠. 그 다음에 일반 목회 경비가 한 10%가 돼서 100%의 교회 예산이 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이제 생각도 해봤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이와 같은 생각을 하게 되면은 60%의 선교 예산을 우리가 짤 수 없다고 하는 것은 이건 불가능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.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 교회의 성도들의 마음, 믿음, 하나님과 약속하는 이러한 것이 있다면은 60%의 이상의 예산을 가지고 선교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와 같은 것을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어떻게 해서 전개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것을 6가지 말씀드리고 제가 마치겠습니다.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풍성한 축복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벌써 물질적으로 축복을 주신 겁니다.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우리가 전가해서 선교연금을 쓰고 이제 구제를 쓰고 해서 이제 하라는 겁니다. 우리의 희생적 헌신과 봉사를 통해서 할 수 있습니다. 우리의 철저한 경영과 운영 관리를 통해서 이동희 목사님 교회에서 하시는 것 같이 그 같은 철저한 그 매니지먼트 컨셉을 통해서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네 번째는 우리의 비상한 창조력적인 것인 것, 이 creativity, 우리가 이니셔티브라고 하는 것이 참 중요한데요. 창작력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선교 기금을 갖다가 모을 수가 있습니다. 다섯 번째로 우리들이 기대하지 않고 있는 어떠한 특별한 수입을 이제 받는다는 거. 여러분께서 세금 보고를 했는데 세금 이제 자기가 큰 refund를 받고 할 때에 이것을 갖다가 우리가 통째로 선교 기금으로 바칠 수가 있습니다. 그러한 것, 우리가 마지막으로 우리의 자신들의 그 진실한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선교 사역을 위해서 기도와 재정 후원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